오늘 세나는 모험을 삼성작들 좀 만져볼까. 모험들 보면서 삼성작들 좀 해주고, 그 다음에 마덱으로 모험 끝까지 밀어버리는 거지. 모험 끝까지 밀고, 그 다음에 시간적 여유가 되면 악몽까지 이어나가는 걸로. 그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네, 이백 층 클리어했습니다. 멜키르 뽑고 나서 거의 한 삼 분 만에 깼어요. 멜키르가 짱이야. 어, 얘도 주는구나. 희귀도 주네. 전설도 나온다고 했으니까. 파이 나왔어요. 파이. 지금 당장은 멜키르 때문에 활용하진 않을 것 같은데 파이가 나왔습니다. 창고 정리도 좀 하고. 지금은 주리가 고트 아니야? 멜키르 때문에? 어, 저는 주술사의 공공공공으로 갔어요. 그러니까 모험이랑 결투장은 모르겠는데 모험이랑 이런 거 밀 때는 공공공공이 맞는 것 같아. 주술사의 공공공공. 자, 그러면 모험 들어가서 풀별이 아닌 곳들을 닦아보자. 일반부터. 십삼 장. 십삼 장부터 하면 되나? 이게 마덱으로 가면 진짜 쉬울 거야. 연희가 여기로 가고 멜키르 들어가고 얘 나오고 그 다음에 유신이 들어가면 딱 될 거야.
실험 개시.
그리고 요거는 연지로 바꿔주고 요렇게 가면은 무난하지 않을까. 처음엔 스턴으로 매겨야 되겠다.
이 어둠을 끄집어내주지.
죽지만 않으면 되지. 좋아.
보인다. 너의 죽음이.
여기서 멜키르가 바르고 그냥 광역기 꽝꽝꽝 하면 게임 세트.
영광을 내림.
근데 멜키르 속공 높여주는 것도 진짜 좋을 것 같다. 멜키르 속공. 와, 전이딜이 말이 안 돼요 이거. 사기야 사기.
실험은 성공했.
말이 안 돼. 공공공공이 대 멜키르템을 공공공공이 대 속공을 좀 땡겨서 시작하자마자 평타 칠 수 있게 해주면 진짜 훨씬 더 좋을 것 같다. 여기서 속공까지 땡겨주면 진짜 베스트. 저는 공공공공으로 갔는데 성능적인 부분이나 이런 부분은 너무 만족하고 있어요. 요 녀석으로 가는 걸로. 아닌가 십이 강까지는 때려볼까? 버리고. 그러면 요걸로 바꿔주고 요거 십오 강 때리면 되겠다. 요거 해서 모공 붙이던지 속공 붙이던지. 그렇지, 속공 붙으면 좋지. 이런 멜키르도 속공 꽤 많이 땡겼는데? 얘 그러면 여덟 개, 팔, 사, 삼십이, 삼십이다야. 멜키르만. 몇이냐 공? 오천칠십팔. 아, 근데 멜키르는 만족도가 너무 높다. 만족도가 너무 높아요.
넌 너무 시끄러. 꼬리가 보인다.
야, 이전에 얼마나 대충 했길래 이런 데를 삼성작을 안 했냐?
너의 죽음이.
아니, 그때는 악몽 들어갈 생각밖에 없었으니까. 크, 미쳤잖아. 어? 아직 평타도 안 쳤는데. 아니, 아직 평타 안 치지 않았나? 쳤나? 그럼 씨씨기로 비벼주면 알아서 죽어. 씨씨기로 비벼주면. 너무 좋아. 일 스테이지는 연희로 닦는다 마인드.
만물은 조화를 이룹니다.
그러니까요. 다다음 주에 이 주 뒤에 이제 방덱 뭐 나온다며. 방덱 영, 방덱 영웅. 걔 나오면 또 방덱 세팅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근데 제가 방덱이 아예 세팅조차도 안 돼 있으니까 뽑아야 될지 말아야 될지 그냥 지나가도 될지.
보인다. 너의 죽음.
방덱 영웅이 나와도 결국에는 우리 그거 해야 되잖아. 저 뭐야, 스강도 해줘야 되고 또 소모되는 게 너무 많으니까 아예 방덱 세팅을 안 하면서 왔으니. 와, 이거 봐. 말이 안 된다고 이거. 진짜 좋아. 맵도.
부족해. 잡음이 사라졌군요.
영웅 다섯 마리 들어가 있지만 영웅 여덟 마리 넣고 하는 느낌이야. 육 초가. 쉴드도 든든하고 공공공공 해서
넌 너무 시끄러.
끝났쥬. 아무리 십삼 장이라지만 어? 이렇게 쉬워 보여도 되냐고. 전이 전이 이건 뭐 스킬 쓸 필요도 없지. 알아서 툭 치면 되지. 그래,
실험 성공.
진짜 좋아. 뭐 태호 연희 형들이 좋다고 했었잖아요. 이전에는 뭐 영웅 풀이 너무 좁아서 그 세팅 그 영웅을 기준으로 한다고 한다면 얘가 팀으로 들어감으로 인해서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아. 시너지가 너무 좋달까?
보인다. 너의 죽음이.
맞돌이지. 발리면 끝난 거지. 전이, 어? 유신이 스킬도 필요 없어. 그냥 톡. 아직 양악 구간이라 그런가? 모험 정도는 올 삼성 가능하지 않을까? 이 구성이면? 팔십구 레벨짜리기도 하고.
이 어둠을 끄집어내주지.
아, 근데 조금 아쉬운 게 표적 하나, 표적 무기 하나 껴가지고, 아, 표적 무기 하나 껴서 스턴을 진짜 깔끔하게 싹 다 박아 넣으면 더 맞돌이일 것 같기도 하고.
손가락 하나면 충분해.
전이가 안 걸렸네.
꼬리가 넌 너무 시끄러.
어디 빵꾸난 데 있나? 아, 사 장까지 있구나. 평타가 아니라 스킬을 한 번 더 쓰는 것 같은 느낌인데 육 초가 되면 영웅 여덟 마리 너프하는 것 같아. 진짜로.
음, 시시해.
멜키르가 때렸는데 왜 표적이 너무 딸리나?
보인다.
더 올려.
너의 죽음이.
그러니까 무기 하나를 표적 하나 껴줘야 되나? 이 표적 각이 아무리 있어도 좀 모자란 느낌이네. 옛날부터 봤는데 팡형은 진짜 좋은 사람인 것 같다. 게임은 없는 거 빼곤. 오려이, 어? 오려이 좋은 게 내가 게임운이 없어서 망하는 거 보려고 오는 사람들도 꽤 있지 않을까?
실험은 성공했다.
<laughs> 어? 좀 슬프긴 하지만 그거 덕분에 유튜브 유입이 좀 있지 않았을까? 음... 아니, 잘 됐, 나 좀 뽑기 좀 잘 됐으면 좋겠어. 평타만 쳤으면 좋겠어. 멜키르 들어가는 악몽 아니, 그러니까 멜키르 때문에 이전에 쓰던 우리 테오덱이 너무 약해 보이지 않아? 물리덱이? 물리 빵꾸라는 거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이 마덱은 무조건 깨는데 결국에는 거기가 못 깨. 물리덱이. 멜키르 저 공공공공 주술사에 공공공공 꼈어요.
사막의 폭풍. 잡음이 사라졌군요.
주술사에 공공공공. 스킬 다 굴리고 나서 아 스킬 못 써야 되지 이런 고민을 안 하게 돼. 진짜 아예. 그냥 전이 어디로 옮겨지나, 어 부활 쿨 부활하는 애들이 먼저 죽나, 어 옮겨가나 요거만 보게 된다 진짜.
치유의 노래를.
전이만 발리면 그냥 우리는 턴 날리면서 씨씨기랑 광역기만 박으면 돼. 잔다 잔다 끝났다.
음, 시시해.
다음. 어 여기는 빵꾸가 많네.
발라놓고 전이 전이 딴 거 필요 없어. 이제 씨씨만 걸면 돼. 슥.
시간의 모래 속에 파묻어주지.
실험 성공.
너무 좋아.
시작되었군.
근데 진짜 악몽 할 때, 악몽 밀 때 테오를 세팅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너의 어둠을 바쳐라.
너의 죽음이
됐고.
영광을 내리.
아, 이게 너무 재밌어졌네. 여태까지 뽑았던 팝업 중에 물론 해봤자 테오 막차, 연희, 그리고 멜키르밖에 없긴 하지만 만족도가 제일 높아. 멜키르 뽑고 나서 더 게임이 더 재밌어졌어.
잡음이 사라졌군요.
와우. 와우.
사막의 폭풍이여.
컷!
실험 성공.
하다 보니까 벌써 유신이가 뭐 육 초가 될라 그러네. <laughs> 펫이 육성이 될라 그러고. 근데 아직 내가 안 써본 애들이나 내가 쓰고 있는 애들도 약간 스킬이나 이런 거를 아예 완전히 숙지하진 못해가지고 나도 한번 보면서 막 알려주고 막 아직은 좀 어려운 것 같아.
어둠의 늑대들이여.
감정 걸렸고 멜키르가 평타 치면 또 걸리고. 아, 너무 맛있어. 아, 이거 쓰지 말고 바로 죽였어야 되네. 말이 안 돼, 말이 안 돼. 어? 원래는 여기 와서 스킬 없어서 빌빌거리고 있어야 되거든. 원래는.
사막의 바람이여.
어? 평타로 넘어가는 게 아니야. 너무 좋아.
만물은 조화를 이룹니다.
어둠의 늑대들이여.
어, 안 걸렸네. 아, 하필 리나가 걸리네. 그래서 중요하지 않아. 발라놓고 그냥 씨씨기 걸고 존버하면 돼 이거. 면역은 뭐 어쩔 수 없고. 면역은 또 그냥 이렇게 전이 시킬 거 다 시킨 다음에 얘한테 다 박힐 거란 말이야 이제. 왜 안 넘어가? 그렇지. 이렇게 됐을 때 회오리 한방 박으면 마력전이 딜로 죽일 수 있지 않을까?
사막의 폭풍이여.
그래.
잡음이 사라졌군요.
사기야. 너무 좋아요. 어, 뭐야 이거. 전설 카드를 먹었네? 자, 십오. 좋습니다. 아직까진 무난무난하네요. 초반이니까.